아마도 자생지에서의 모습은 요 모습이 아닐까 생각이 든답니다. 너무 색감이 예쁘고 귀엽죠, 그죠? 아주 땅바닥에 착 붙어서 자라는 모습이 엄청 귀엽답니다. 귀염귀염한 요 아이가 한탄강 좀바위솔이거든요. 포천 한탄강 좀바위솔이랍니다. 자생지가 포천이에요. 이렇게 자생지에서는 아마도 요 아이보다도 아마 더 작을 수 있거든요. 요 아이도 뭐 거의 노지에서 방치하다시피 자란 아이라 해서 이렇게 아담 사이즈죠. 아주 그냥 쬐만한 아이죠. 이렇게 아주 입장이 진짜 좀바위솔 이름답죠. 이름답게 멋지게 꽃대도 올려주었거든요. 요 볼록볼록 뿔난 모습이 좀바위솔 꽃대랍니다. 올해 꽃이 피면은 요 좀바위솔 꽃은 또 흰 바탕에 뭐 분홍 엷은 분홍 바탕에 빨간 라인이 좀 있어서 아주 귀염귀염하고 예쁘거든요. 요 아이는 꽃대를 5개나 올려주었어요. 그죠? 녹색 부분에서 꽃이 꽃방울, 꽃을 트리 형식으로 달아주어서 예쁘거든요. 이렇게 쭉 올라가면서 트리 형식으로 꽃을 예쁘게 달아주는 한탄강 좀바위솔이거든요. 자생지에서는 아마 요 아이보다도 얼굴이 더 조그말 거예요. 이렇게 노지에서도 아주 예쁘게 잘 자라서 분경이나 뭐 모양을 내서 석부작, 분경 이런 쪽에 많이 사용하는 한탄강 좀바위솔이랍니다. 우리 동네에서는 요 좀바위솔하고요, 포천바위솔하고 아주 대표적인 바위솔 종류랍니다. 야생 바위솔 종류랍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재의 산정호수 다육이모습입니다. 이젠 뭐 전형적인 가을이랍니다. 햇볕이 아주 따가워요. 더운 것은 둘째치고 따갑답니다. 들녘에 곡식들이 잘 익으라고 하늘이 주시는 선물이죠. 들녘의 곡식들이 아주 큰 선물을 받아서 아주 잘 영구기를 <laughs> 소원해이죠. 요즘 아주 그냥 하늘이 주신 보약 햇볕을 잘 받아서 야생 바위솔류들이 엄청 예쁘거든요. 아주 그냥 깔을 제대로 맞춰주어서 진짜 뭐 밤하늘의 별처럼 보석처럼 아주 예쁨을 자랑해 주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바위솔 세 종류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바위솔도 요 노지에서 자라는 야생 바위솔은 가을이 되면은 진짜 직깔을 맞춰줘서 엄청 예쁘답니다. 요 아이가 한탄강 좀바위솔이에요. 포천 한탄강 좀바위솔. 뭐 포천 한탄강 그러면 뭐 자생지가 포천에 저희 동네에 있는 한탄강 현만 검은 다육이 머슴의 얼굴을 닮은 검은 현무암에 붙어서 자라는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뭐 거의 자생지에서는 요 아이보다도 더 얼굴이 쬐만하게 이렇게 아주 그냥 뭐 자라거든요. 요 아이는 너무 입장이 진짜 이름답게 좀바위솔답게 <laughs> 작아서 표시가 안 나지나요. 적어도 요 정도는 되어야 좀바위솔다운 멋스러움이 있답니다. 요 포천 좀바위솔은 크게 키우면 멋대가리가 없어요. 아주 쬐만하게 키울수록, 이름답게 키울수록 예쁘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 아이 파종해서 얻은 아이라서 이렇게 얼굴이 쬐만하답니다. 오늘은 요 바위솔 세 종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거든요. 완전히 보석 같죠? 요 아이가 포천 한탄강 좀바위솔이거든요. 좀바위솔을 이렇게 아주 쬐만하게 바닥에 깔아서 키우시면은 아주 별처럼 보석처럼 아주 반짝반짝 빛나거든요. 너무 예쁘죠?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같은 아이예요. 같은 아이인데 이렇게 가을이 되면은 아주 달달 구워져서 햇빛 뭐 아주 그냥 영양 만점인 햇빛을 받아서 이렇게 달달 구워지면은 아주 구릿빛으로 변하거든요. 보석 같죠? 일조량이 부족하면은 푸르댕댕이거든요. 이렇게 여름에는 아주 싱그러운 푸른색이었다가 이렇게 푸른색이었다가 가을이 되면은 햇빛에 익어서 이렇게 완전 보석처럼 반짝반짝 빛난답니다. 이 아이가 포천 바위솔이고요. 이 아이도 뭐 분경이나 석부작에 많이 사용하는 아주 좋은 재료로 소재로 쓰이는 포천 한탄강 좀바위솔이랍니다.
요 두 아이가 얼굴이 비스무리하죠? 이쪽에 잎장이 좀 고동색이고 이렇게 날렵하게 새엽이잖아요. 뾰족하잖아요. 요 아이가 강화 바위솔이거든요. 강화 바위솔은 이렇게 잎장이 좀 뾰족뾰족해요. 바닷바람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잎장이 새엽에다가 좁은 잎폭이 좁은 데다가 이렇게 뾰족하답니다. 요 아이가 강화 바위솔이고요. 강화 바위솔도 아주 그냥 뭐 자잘자잘하게 예쁘게 올라와서 요 아이도 분경이나 석부작에 많이 소재로 사용하거든요. 강화 바위솔이랑 모양새가 비슷하죠. 거의 뭐 색감도 비슷해요. 강화 바위솔이 살짝 뭐 짙은 고동색으로 변한 아이가 요 먹바위솔이라고 해야 될까요? 근데 애석하게 요 먹바위솔은 어디서 채종이 돼서 원예화 됐는지 지역명이 명확하지 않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건 좀 어디가 자생지인지 야리꾸리 하답니다. 요 먹바위솔하고 강화바위솔은 같은 품종인 것 같아요. 환경에 조금 차이가 있어서 강화바위솔은 뭐 해안에 아주 바닷바람이 강해서 이렇게 잎이 새엽인 것 같거든요. 요 강화바위솔도 이렇게 먹바위솔처럼 좀 환경을 좋게 해서 키우면 먹바위솔하고 똑같거든요. 그래서 다육이 머슴에 못된 생각인지는 몰라도 강화바위솔하고 요 먹바위솔은 같은 품종의 아이인 것 같답니다. 근데 생김새는 조금 틀려요. 이렇게 강화바위솔하고 먹바위솔은 입장이 조금 둥글둥글한 것 같고요. 강화바위솔은 입장이 새엽이랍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 아이가 이제 먹바위솔이죠. 잎장 끝이 조금 둥그렇잖아요. 아주 짙은 먹색이라서 <laughs> 먹바위솔이랍니다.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생지가 어딘지 어디서 채종이 돼서 채분이 돼서 이렇게 원예가 됐는지 불분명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약간 애석하답니다. 요 먹바위솔하고 거의 똑같죠, 그죠? 똑같은데 잎장이 좀 새엽이에요, 그죠?
바닷바람에 잎장이 새엽인 것 같거든요. 이렇게 자생지의 바위솔류들도 자라는 환경에 의해서 조금씩 모양새가 조금씩 다른 것 같은데, 아마 요 강화 바위솔도 환경이 좋으면 먹바위솔하고 비스무리해진답니다. 이쪽이 이제 강화 바위솔이고 이쪽이 먹바위솔이고 이쪽이 이제 포천 한탄강 좀바위솔이잖아요. 이런 자생지에서 그냥 노지에서 키울 수 있는 야생 바위솔이라 요즘은 뭐 많은 분들이 분경이나 석부작에 이렇게 많이 사용하시는 바위솔이랍니다. 요 아이들은 뭐 번식은요, 번식은 포기를 따서 벌써 아주 뿌리들이 다 비쳤잖아요, 자구들에. 이렇게 해서 그냥 포기 나누기 하시면 되거든요. 뭐 바위솔류들의 번식은 이렇게 해서 포기 나누기가 제일 쉽고요. 한탄강 좀바위솔이나 뭐 한탄강 포천 바위솔, 이렇게 뭐 먹바위솔이나 강화바위솔은 요 꽃이 피거든요. 요게 꽃대거든요. 요 꽃대인데 꽃이 펴요. 꽃이 피면은 벌들이 열일해주면, 벌들이 수분을 시켜주면 채종해서 이른 봄에 뿌리면 잘 올라오거든요. 번식력이 좋은 아이들이라 아주 잘 올라온답니다. 잘 올라와서 요 한탄강 좀바위솔 같은 경우에는 실생으로 파종해서 키우면 이렇게 멋진 아주 그냥 다글다글한 아가를 얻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실생으로 파종해서 키우셔도 멋진 밭대기를 얻을 수 있답니다. 야생 바위솔류들은 요즘 구입하시는 게 적기거든요. 요즘 이제 한창 잘 자라고요. 장마를 넘겨서 건강하게 잘 자라고 이제 한창 꽃대 올려주고 이제 이 아이들도 휴면을 준비하는 기간이라 제일 건강할 때이거든요. 그래서 요즘 구입하셔가지고 뭐 화분에 작업해도 되고 분경이나 이런 거 작업하셔가지고 뭐 내년을 기약해도 멋진 자태의 작품을 만들 수 있어서 야생 바위솔류들은 요즘 구입하시면 아주 딱 좋답니다. 이제 뭐 본격적인 가을이잖아요. 이 아이들도 이제 한 해의 마무리를 준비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태가 아주 샤방샤방하고 예쁜 모습이라 아주 대견스럽기까지 하거든요. 그래서 멋져요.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셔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 사랑입니다. 우와 소리가 나죠. 보석을 완전 박아놓은 듯 보이죠. 이 아이가 작년에 파종해 놓은 아이들이거든요. 작년에 파종을 했는데 꽃대가 이렇게 벌써 올라왔어요. 1년 만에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는 것 같아요. 한탄강 좀바위솔은 꽃대가 올라와도 워낙 자구들을 많이 달아주어서 포기 나누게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제 얄미운 놈들은 포천 바위솔이잖아요. 포천 바위솔들은 이렇게 자구 안 달아주거든요. 이렇게 씨앗으로 파종해서 얻은 아이들을 분작업해서 심으면 아주 이렇게 예쁘게 얻을 수 있답니다. 워낙 조금해서 이런 아이들은 분작업하기 힘들거든요. 그래 이렇게 밭대기 만드셔 가지고 요 화분 전체로 떠서 돌 위에 올려 놓으시면 고착화 되거든요. 뿌리가 돌에 활착이 돼서 아주 예쁘게 분경이나 석부작을 하실 수 있어서 저는 요런 아이들 그냥 바로 떠서 넙대대한 화분에 올려놓으면 아주 멋지게 분경 작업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방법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랍니다. 요 씨앗들은 가을에 벌들이 수분시켜주면 이듬해 뿌리면 잘 올라온답니다.